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오년 구월 오일 현재 시간 오후 여덟 시 이십일 분 영상 비제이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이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꿀잼님, 마닌가님, 은하님, 그리고 판다님 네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금 꿀잼님이었고요. 아예 마닌가님, 아니, 마닌가님이었고, 그리고 은하님.
안녕하세요.
네, 꿀잼님은 마이크를 안 하고요. 미안, 아, 내가 착각했어. 마닌가님이랑 꿀잼님이랑. 네. <laughs> 뭐 아무튼 그래, 자기소개 알아서 뭐 하실 거라 믿어요. 모르면 직접 물어보세요. 제 방송 오셔서. 묻지도 따지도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하, 상대 조합이 카타, 애니, 제이스.
<laughs> 많이
아,
카타에
일단 카타리나가 문제인데?
아칼리도
아칼리도 그렇고.
제이스도 있어요.
괜찮아.
애기있어요.
괜찮아. 우리에겐 천하무적의 그래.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하면 승리로 이끈다는 천하무적의 은하양이 있어. 생각하지 말아라, 은하야. 큐더블유 날리더라도 생각하지 마. 궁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날려. 어.
진짜요?
아무 생각하지 마. 넌 생각하면 안 돼. 어.
생각하면서 하면 안 돼요?
안 돼. 너에게 생각이란 사치야. 은하야,
제드
네?
너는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 나락을 나랑 할 때는 네 머릿속에 있는 뇌는 그냥 모자를 쓰기 위한 장식품이다 이렇게 생각해. <laughs> 그 생각만 해. 아무 생각도 하지 마. 생각은 사치야, 너에게.
제드
왜요? 저, 아니, 저, 저, 생각해도 좀 잘해요.
어, 뭐야.
오늘, 오늘 애니 생각하면서 했는데 잘함. 무시하지 마삼.
그 자체가 네가 생각이 없다는 거야.
아?
<laughs>
어, 그래?
아, 제드님은 왜 벌써 물려가지고.
저기요? 예, 왜 벌써 물리셔가지고 혼자. 예. 왜 혼자 물려서 그래.
많이 아프겠다.
일오팔팔에 응애 응애. 그래, 왜 우-, 구급차를 보내야 될 듯한 피가 돼가지고는. 어.
애니 싫다.
나도 싫어.
싫던 걸 텐데, 백 퍼센트.
그러게, 그러게나 말이다.
싫다. 아니,
다들 계속 맞아.
하, 정말 싫다. 지금도 싫지만 앞으로도 싫어질 것 같아. 아, 뭐야.
아, 잠만, 템 잘못 샀어. 에이디인데 에이피템 샀어. 망했다. 이건 망한 게 확실해.
누가? 판다님이?
직스 에이디 아님?
에이피예요.
개수가 안 붙는데?
뭔 소리야.
스킬 보면 플러스 뭐 뜨잖아요.
예.
그 영 떠 있는데?
에이피야, 직스.
직스 에이피인데.
뭔 소리를 하고 앉았어.
왜 영 뜨지?
잘못 봤나 보죠. 어. 뭔가를 잘못 봤겠지.
그런가?
음.
맞아요. 잘못 봤을 거예요.
아, 마나가 없다.
안 맞는 것 같은데, 저거.
그러니까 생각하지 말라니까, 은하야.
아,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생각하지 마. 너의 플레이의 정점은 생각을 안 하는 그냥 날리는 거야. 냅다.
아, 아닌데?
냅다 후드려 패.
아, 나 생각해도 잘하는데.
어. 아니야. 너만의 착각이야.
봐봐요. 생각 안 했는데 입 밖으로 날아갔잖아요. 이거는 안 돼!
은하야, 생각을 안 하라 그랬지 눈을 감으라 그러진 않았다.
생각 안 한 건데, 이게?
내가 생각을 하지 말라 그랬지 눈을 감으라 그러진 않았어, 너에게.
아,
어? 은하야.
어.
저걸 왜 맞아?
이게 뭔 개소리야.
허. 역시 제드는 세군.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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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아.
Nope, nope.
그래요. 후, 그래.
어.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어, 야메테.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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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안 되잖아.
아이, 말년의 서폿이라니.
열심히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 야메테.
아니 왜 직스가 서폿이야? 미드 캐릭인데.
아니, 다들 맞고 있어.
야메테.
맞지 마요.
아, 저 한방.
아깝다.
괜찮아. 또 죽이면 되지 뭐.
저 한 방은 내가 죽인다.
그러고 죽지 마요. 매번 얘기하지만 어, 장인이라, 나는 나이 어린 학생들의 장인이라는 표현을 믿지 않아.
아, 그 피씨방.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하면 어, 티어를 가져와.
아, 저 실버 이요.
티, 티어를 가져와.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하면 티어를 가져와.
허.
최소 최소 플레 이상은 돼야 장인이라는 소리를 들어. 어.
아유, 골드도 잘하는 사람은 잘해요.
깐깐하군.
왜 그, 숨 머시기라고 하시는,
허. 허.
최소 플레는 가져오고 장인이라고 떠벌려. 어. 그거 아니면 내 앞에서 장인 얘기하지 마.
왜요?
아주 그냥 다 찢어버릴란게 그냥.
허.
왜?
어. 난 시청자 니들을 안 믿어.
왜?
일단 은하야, 넌 생각하지 말고 Q 쏘라 그랬지.
아싸.
저 아직 큐 안, 한 번도 안 썼는데요? 왜요?
생각 없이 Q 쏘다 죽였다.
그것 봐. 니들 생각 없, 생각을 하지 마. <laughs> 니들 플레이의 정점은 그래, 생각 없이 쏘는 거야.
게이드!
그냥 냅다 후려 갈겨.
나의 생각 없이 게임 잘하고
생각을 하지 않겠다.
예.
있잖아요.
생각하지 마. 어.
네?
허.
마나가 없다. 생각을 안 했더니 마나가 없다.
원래 그런 거예요, 다. 이 바닥이. 코코라주님 되었어요? <laughs> 이제, 이제야 참여할 수 있겠구만. Say goodbye 패치.
Say goodbye 패치. 아, 귀여워.
더 이상의 패치는 네이버. 그래.
아, 그 대사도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아요.
뭐가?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
야, 인터넷만 검색해도 나오는 게 네이버인데.
그래도 그 단어는 오랜만에 듣는.
맞아라.
그냥.
뭘, 뭘 오랜만에 들어. 어제도 했는데.
아, 진짜요?
<laughs> 그래. 박냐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네가 내 방송에 참여를 안 한다는 거야. 그만큼.
방송 보잖아요.
보는 건지 자는 건지 좀 의심스럽긴 해, 요즘 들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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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저 잔다고 하고 잔 거 맞잖아요.
어, 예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랬고 그래. 계속 그럴 것 같긴 한데 의심은 된다.
뒤져라. 더블 킬!
와우. 그것 봐. 생각 없이 해, 은하야. 너는 생각 없이 해야 돼. 생각, 생각이라는 걸 하면 안 돼, 넌.
아, 내가 생각한 것 같은데.
네가 리그오브레전드를 할 때만큼은 그래. 내 머리는 모자를 쓰기 위한 장식이다라는 마인드로 그래, 게임을 하라고.
아.
마크요? 롤 일단 한 네 판 정도? 예, 두 판만 더 하고 마크로 넘어갈 거야, 유한님. 정확히 시간은 몇 시쯤 할 거라고 얘기, 예상하기 힘든데? 어.
안돼, 카타.
이힝. 더블유 쓰기.
정확히 몇 시 막 이렇게 얘기하기엔 좀 그렇고. 예.
오! 맞았어.
요, 뭐.
뒤에 먹어요.
나이스 힐. 네.
오,
아칼리 저 있다.
그, 어.
오, 예.
왜 이렇게 궁이 짧지?
기분 탓.
기분 다 기분 다.
기분 탓인가?
아이야.
맞지 말라.
우와, 나 한 번도 안 죽었네? 사 킬이네? 우와!
그래, 은하야. 내가 너한테 몇 번을 얘기하니. 넌 그냥 생각 없이 플레이해야 된다니까? 너 생각이라는 거 하는 그 순간 우리가 패배해. 넌 아무 생각하지 마, 은하야. 어. 그게 너의 장점이야.
안 돼! 안 돼!
그게 너의 장점이자 가장 큰 단점이야. 그래, 비제이는 또 죽고요.
안 돼!
너무 아프다.
죽으면 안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운명이고 팔자예요. <clears throat> 고이병님 어서오세요.
오, 오,
오셨는데 바로 나가셨고요. 요즘 한수님 내전이 없네요. 참여 신청도 안하고 내가 내전을 잘 하려고도 안하고. 그러니까 시청자가 없잖아.
안 돼! 힐!
음.
아, 구.
네, 티버 터졌고요. <clears throat>
데캡을 가야 되나?
음.
리치브인부터 가야겠다.
그래도 돼요. 리치베인 가도 되고 데캡을 가도 되고.
몰라.
솔직히 뭘 가도, 어, 뭘 가도 상관은 없는 게, 원, 원체 세! 걔가, 직스가.
지뢰 W, W, E. 뭐부터 찍지?
본인이 찍고 싶은 걸 찍어요.
W. 날라가거라. 들어오지 마.
오케이. 에? 문,
선으로 들어가 주겠어.
문틈에 발이 찍혔다. 아우, 세이프님 너무 아프겠다.
우와.
음.
끝났다.
<clears throat> 진짜 아프겠다.
우와.
문틈에 발이 찍혔대. 아우, 그 고통.
극혐, 극혐.
고통과 좌절. 으.
뒤져라!
안 죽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우, 그 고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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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오.
그래, 은하야. 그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냅다 후려쳐.
빵. 오.
그게 너의 임무야.
언니. 오요요.
애니가 안 죽어. 아, 야.
은하요? 내가 얘기했잖아. 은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쩐다니까? 내가 봤을 땐 제...
아니에요. 제가 요즘, 아니, 롤을 잘하는 거예요.
은하가 농담이 아니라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플레이하잖아. 그럼 내가 봤을 때 플랫까지는 그냥 올라갈 거야. 어. 그 진짜로.
아니에요. 원래, 아니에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플랫까지는 그냥 올라갈 것 같아, 쟤. 어.
어, 어, 트리플 킬.
반댕! 나 괴롭히지는 말아주지.
내가 봤을 때 은하가 진짜 짱짱맨이야. 어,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아니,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무협지 같은 거 보면 바본데, 동네 바본데, 어, 무의식 중에 막 힘 세지고 막 무공을 익히고 있는 애들 있잖아.
무의식, 무의식에.
은하가 그런 거야. 어.
아,
맨 처음에 은하 봤을 때 별로였거든. 근데 빅토르를 못한대. 그 빅토르를 줬다? 근데 맨 처음에 진짜 아무 생각 없이 Q를 날렸는데 커드라 나오더라?
아,
<laughs> 심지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Q를 날렸대, 자기는. 근데 커드라가 떴어. 심지어 우리가 딜도 안 했어. 뒤에 있는 사람들이 딜도 안 했는데 어, 뜬금없이 커드라 떴더라고. 그게 말이 돼? 야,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니들? 어? 내가 봤을 때 은하는 거의 진짜 짱짱맨이야. 어, 아무 생각, 이것 봐, 지금 궁도 어, 죽일 수 있었는데 못 죽인 거야.
아니, 아비요.
딜이 조금 모자라가지고. 은하가 만약에 어, 죽어가지고 저거 템 사왔었으면 백 퍼센트 사망이었는데.
음,
크, 자비로운 아이.
죽어라.
오, 사람들이 그냥 아주 날뛰는구만.
봐봐요. 안 되나?
음.
됐네.
오, 피해보기다.
어.
은하 죽었니?
네.
오.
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이 대시야?
어, 죽겠다.
아름답다.
안 돼.
아니에요.
안 돼. 살려줘.
헤어.
오케이.
오, 살랐다.
판다님 살리려고 나 있는 스킬 다 썼다.
Nice.
아, 나이스래.
Good job.
Good job.
음, good job.
으아. E, Q! 으아.
같이 가요.
역시 난 더블 킬의 장인이야. 아, 아, 아파요.
장인. <laughs>
어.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진짜 쟤들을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보려면 나중에 딜량을 보면 돼.
아, 궁이랑 W랑 해서 Q를 세 개 다 맞춰야 됨.
딱
어.
어. 야메떼.
이게 롤을 잘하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 킬수가 많으면 잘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야. 딜량이야. 가장 기본적인 거야.
야메떼. 야메떼!
<laughs> 단말마다 야메떼로 죽었어.
예. 단발마. 좋은 단발마였다. 예.
아, 진짜 아칼리가 세다.
아, 일단 조냐부터 가야, 가야 되겠다.
왜, 왜 다 죽어요?
왜 다
불안,
맘.
죽긴요? 다 죽으니까 다 죽죠.
불안하게.
제가 딜량 일 등을 가보겠어요.
불안하게 다 죽지 마요.
최선을 다해서.
저리가 이 제이스 악마야.
악마.
아크마.
악에 물든 제이스.
아, 내가 애니 했으면은 대박이었는데.
아크마.
은하님이 애니 했었으면 망했겠지.
왜요?
야, 그, 너 애니 생각하면서 하잖아.
애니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해도 잘해요, 저는.
죽어라!
뻥치지 마.
아, 애니는 진짜 그만큼 잘해요.
뻥치지 마. 너 왜 자꾸 거짓말해.
오늘, 아니, 오늘 애니 랭 했는데, 미드 섰거든요?
음. 음.
미드가 진짜 캐리했다니까?
그럼 상대팀이 못했나 보지.
아니요. 제가 잘했어요.
상, 상대팀 분들이 정말 더럽게 못했나 보다.
아니.
음.
나이스.
<clears throat> Good shot.
야메떼!
야메떼.
아니, 이 양반들아 좀 천천히 밀고 가자.
가자.
은하야, 아무 생각 없이 하라 그랬다고 그냥 막 들어가는 거 아니다.
넹? 아니, 잡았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잡음.
나이스.
Nice. Good shot.
죽어라.
내가 먹고 싶었는데.
으아.
저리가.
까!
으아!
타워에 맞았다니.
이즈 또 먹었징.
쳐,
그래요. 정말 딥다크 판타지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아, 나 이즈 좀 잘하는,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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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이즈 해볼까? 다시?
피즈? 너 피즈 못할걸?
쳐.
아니, 치지 말고 이즈.
이즈? 이즈리얼
으아.
오, 오지마.
해. 이즈리얼도 좋아. <clears throat>
야메떼!
저리가.
나의 딜은 아주 세다.
마니가니 야매때가 뭔 소린지 알아? <laughs> 뜻은 알고서 얘기하는 거야?
그만둬 아니야?
하지 말 거예요.
그만둬다. 오!
그만도 되고, 하지 마도 되고.
오! 안 돼!
일단 버리자.
<laughs> 버리자.
저리가. 안 돼.
왜?
과감한 버림. 어.
아, 너무, 실력 있다.
아, 다들 나쁘다.
아니 근데 버릴 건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어.
아까는 살려줬으면서.
아까랑은 또 상황이 다르잖아. 그때의 상황에 맞춰서.
아이씨!
예.
대, 캡, 대, 캡.
은하야,
네?
이쁜 말.
아이고, 정말, 아이고, 정말 아프구먼.
음, 이쁜 말.
정말 고운말.
음, 이쁜 말 고운 말. 그래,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는 이쁜 말 고운 말.
데캡, 데캡.
게이드.
그렇고, 어, 뭐야. 애니, 애니 숨어 있었어?
꼭 잡는다.
세상에나.
한수님 존야 가셨네.
조냐 가야죠.
과연 얼마나 쓰실까?
아, 예전에 내가 아니라니까.
준에 잘.
예전에 내가 조냐 안 쓴 거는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일부러 안 썼던 거고.
안 돼! 궁을 이상한 데 날렸어.
진짜 안 믿네? 이 양반들이.
<laughs> 맞아요, 한수님 말이.
비웃는 거 보소?
아니에요, 한수님 말이 맞아요.
야, 비우, 비웃는 인성 클래스 보소, 이거?
아니에요.
더블유, 예!
이 판은 제가 있어서 이기신 거예요.
큐 맞아라!
어, 은하가 아무 생각 없이 해가지고 이긴 거야. 그건 인정해.
어.
안 돼! 어이, 죽으셨다.
아, 죽였잖아. 죽였잖아, 애니. 다 딜 계산해서 때리는 거라니까?
어.
니들이 안 믿나 본데. 에이, 안 믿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깍.
안 돼!
조냐를 썼으면 좀 더 완벽한 플레이가 됐겠지만, 조냐를.
안 돼!
이거라도, 이거라도 먹고 죽어야 돼요.
안 돼!
아니, 아니, 도망가지 마.
안 돼!
이거, 이거라도 먹고 죽지.
괜찮아. 이런들 어떻고 저런들 어때. 그냥 대충 해가지고 후드려 패면 되는 거지.
<laughs>
음. 한수미 교회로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그리고 방금 숨소리는 누구야? 그래, 거친 남자의 숨소리들이라면 그래, 난 자, 사양하고 싶어.
하.
왜요?
야, 너 같으면 어, 더러운 남자 숨소리를 듣고 싶겠니?
응악.
아, 넌 여자니까 다르겠구나.
<laughs> 남자 취급.
미안하다.
아니, 저는 내 목소리를 따져서
잡아! 족쳐! 그렇지.
기동력! 기동력 신발이다.
네? <laughs> 마관신 가요, 그냥. <laughs> 네, 기동력이라며.
갔는데 이미? 그러니까 이미 갔어요.
야. <laughs> 야, 무슨 직스가 막 기동력을 가.
괜찮아요.
그 짧은 다리로 얼마나 빨리 이동하겠다고.
빠른, 빠른 이동.
어?
죽어라! 안 죽네.
이 양반 보소.
직스 Q가 좋아.
음, 음.
더블유 큐.
어?
으아. 안 돼, 내 궁!
오케이.
어? 다시 돌아오고 있어.
더블유가 왜 바로 터지지?
두 번 눌렀나 보지.
아, 그런가?
예.
몹쓸 손.
몹쓸 손. 매너손도 아닌 몹쓸 손.
응, 아무도 안 맞아주네.
저기요, 얘들아. 어, 굳이 타워에 다이브할 필요는 없지 않니?
아, 저 생각하면서 했어요. 잘하죠.
뻥치지마, 은하야.
아, 진짜 지금까지 생각하면서 했어요.
웃기지마. 네가 생각해가지고 그, 그런 플레이를 벌였다고?
아니, 비전 들어가, 비전으로 들어가서 내가, 어? 죽였는데.
뻥치지마. 너 본능이잖아.
아니에요.
아, 믿음이 안 가.
아싸.
나이스.
지레이드.
믿음이 안 가, 믿음이.
진짠데?
그래. 은하도 요즘에 열심히 랭게임하고 하니까 믿어줄게.
랭킹 오늘 애니 했는데 잘 되더라고요.
믿어는 드릴게. 그래.
오. 제이스 아파.
하하, 이런 쿨타임이었잖아. 내가 먹어야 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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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왔다, 궁 왔다. 왜 애들이 안 와?
근데 애들이 안 온다고 합니다.
내가 돌아올 차례군.
핫! 빵!
오, 나이스. 은하야, 물려. 물려.
날 잡아라.
아니야, 농담이야. 네가 죽으면 안 돼.
<laughs> 왜요?
네가 지금 딜 일 등이야, 인마. <laughs> 에이.
아니, 제드님 있는데?
난 예전에도 얘기했지. 난 사람을 믿지 않아.
내가 꼭 일 등 할 거야!
내가 예전부터 얘기했잖아요. 나 검은 털난 동물은 아예 자체를 안 믿는다니까.
저리 가. 빵!
음.
오.
오!
이야, 웬일?
맞는 줄 알았는데 맞았네?
잘 죽어라!
게이드.
내가 예전부터 얘기했잖아요. 난 검은 털난 동물 자체를 믿지를 않아요. 그냥 빨리 밀어버리자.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꼭 일 등이길 비나이다.
아싸. 마지막까지 한 명.
휴! 이 라운드 그래 가볍게 이렇게 이겼네요.
와, 처음이야.
<clears throat> 그래요.
처음이야. 응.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스카이프 끌게요.
수고하셨어요.
자, 딜량 확인을 할 시간. 예, 딜량. 이런 거죠. 음, 이런 거지. 당연히 내가 일 등 해야지. 근데 탱은 제드님이 일 등 했네. 네. 아니야, 내 캐리는 아니고. <laughs> 은하님이 잘했어. 어, 은하님이랑 직스님이 잘해가지고 진짜 가볍게 이겼어. 오케이, 이 라운드 녹화 여기까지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녹화 종료.